근데 오늘은 무료 드림으로 시작을 할게요. 원래 무료 드림을 위에서 걸어드리긴 할게요. 파크골프 매니저라는 쪽에서 대부분에 하는데, 어, 오늘 토목코리아 이쪽에서 한 번 더 진행을 하고, 어, 무료 드림 하는 건 뭐냐면 녹색이에요. 요거 가져가셔도 되고 대부분의 이걸 겁니다. 녹색은 찍기도 힘들 뿐더러 이게 팔 티예요. 팔 센티미터예요. 이백에 백팔 센티미터고요. 한 사람 열다섯 명한테 한 사람에 삼십 장씩 드려요. 삼십 장이면 꽤 무겁습니다. 칠, 팔십 킬로그램 돼요. 근데 어떤 때는 제가 죄송스럽더라고요. 왜냐하면 이걸 다 해봐야 금액적으로는 많지가 않아요. 금액은 많지 않은데 요 팔티는 쓸 데가 너무 많아서 그래요. 너무 활용도가 너무 많습니다. 전원주택이나 단독주택에 계시다 보면 그죠? 이 팔티가 너무 많지요. 어, 그리고 무료드림은 다 아시지요? 요즘 무료드림을 딴 채널에서 하다 보니까 토목에서 죄송스럽기도 하고, 어, 그래서 무료드림 열다섯 명 하니까 참고하시고 홍길동 무료드림 신청합니다. 이렇게 이름 신청합니다만 써주시면 됩니다. 어, 그리고 회원님 이거는 이 주 안에 받으셔야 돼요. 요즘 이 주 안에 받으셔야 되고, 오늘 무료드림 한 건 사실 공지 때문에 무료드림을 하는데요. 회원님 저희가 우선 첫 번째 근무 시간을 좀 지켜주셨으면 합니다. 요즘 가을이 돼서 토요일은 세 시 반까지 상담을 해드리고, 어, 평일에는 네 시 반까지 해요. 그리고 월요일을 뺀 나머지 일에는 아침 시간은 여덟 시 반에 시작을 합니다. 마감 시간을 지켜주셔야 돼요. 끝나는 시간을. 왜냐하면 저희 직원들이 항상 얘기하지만 건설업체 상대로 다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감이 늦어지면은 그날 퇴근이 굉장히 늦어지거든요. 그래서, 어, 네 시 반까지 꼭 오셨으면 하는 게 저의 부탁이고요. 그리고 제가 꼭 하나 부탁드리는 거는요, 저희는 낱장을 실어드릴 수가 없어요. 그리고 낱장을 만들어 놓을 수가 없습니다. 나 이거 백 개, 이거 십 개, 이거 이십 개 이렇게 주문해 놓는다고 해서 저희가 그거를 해 놓을 수가 없어요. 그거는 꼭 약속을 지켜주셔야 돼요. 왜 그러냐면, 아, 저희가 일하시는 회원님들 여기서도 대부분의 육십 살 정년퇴직하신 분들이라 육십 살 이상입니다. 그래서 이 낱장을 만들어 드릴 수 없을 뿐더러 낱장을 만들어 달라고 하면 한 사람의 한두 사람이 아닐 거잖아요. 그래서 근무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낱장 시스템 원래 없는 거예요. 대한민국 이런 자재는. 근데 너무 필요하고 지게차를 부를 수 없잖아요. 어떤 여건들이. 그래서 저희가 낱장을 풀어드리는데 대신 전제 조건이 항상 말씀드리지만 꼭 자신이 와서 하고, 만드실 땐 저희가 팔레트를 계속 옮겨드려요. 지게차로. 그러니까 팔레트에다가 지게차를 넣어서 하시면은 되고, 저희가 랩을 다 둘러놓고 나중에 실어드리니까, 어, 낱장은 아무리 힘드셔도 회원님들 힘드셔도 만드시면 안 되고, 여성분들이 죄송스럽지만 여성분들이 혼자 오시기에는 버겁습니다. 저희, 저희 자재들이 조그마한 벽돌이나 사구석이나 이런 거 이쁜 거 어, 베란다나 옥상에 놓을 수 있는 거는 되지만 보통 그렇지 않은 경우가 훨씬 많거든요. 그래서 낱장만큼은 저희 정말 버릇없다고 저희들한테 뭐라고 할지언정 낱장만큼만 꼭 회원님들이 해 놓으셔야 됩니다. 누차 말씀드리지만 저희가 일하시는 분들이 다 정년퇴직 하신 분들이에요. 대부분의 여기서 늦게까지 일하시고 이런 분들이. 그러다 보니까 낱장을 계속 만들어주고 일을 그렇게 할 수 있는 어떤 조건이 잘 안 됩니다. 그 대신에 회원님들은 너무 좋죠. 낱장으로 이걸 어디서 살 수 없을 뿐더러 낱장으로 안 가져가면 승용차나 밴에 못 싣기 때문에 꼭 지게차라는 게 들어가야 돼요. 한 팔레트 이거 저희가 한 십육만 원에 드리잖아요. 어떤 거는 십육만 원에 드리면 전원주택에 가서 지게차를 부르면 지게차가 십오만 원, 십육만 원입니다. 그걸 피하기 위해서 저희가 낱장 제도를 만들어 드린 거거든요. 조금씩 가져가고 내가 꾸미고 싶은데 꾸미시고 이러시라고. 근데 요게 이제 제 부탁이고요. 오늘은 오색자갈이에요. 영상 이어서 오색자갈 재밌게 시청해 주십시오. 어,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디딤석이랑도 요 나무랑 어울리는 거 보십시오. 요 나무랑 자갈이 어울리는 거 보세요. 요런, 요런 패턴이. 그래서 감성이 들어간다는 거거든요. 자재 안에는. 왜냐면 저는 이제 그 감성들이 많이 들어가길 원하는 사람 중에 하나고요. 어, 어제 레드 자갈을 설명했고요. 하다 보니까 또 오색 자갈이 빠진 겁니다. 그래서 오색 자갈을 설명을 드릴게요. 오색 자갈은 뭐냐면 색깔이 다섯 가지라는 게 아니고 색깔이 많이 섞여 있다는 자갈이 오색 자갈인데 대부분의 다섯 개 전후로 배정을 해서 섞습니다. 오색으로 나와 있는 게 아니고 각자 각자 자갈을 갖고 저희가 배합을 해서 오색 자갈을 다시 만들어서 포장을 해와요. 그래서 오색 자갈 만들기도 쉽지가 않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기획은 사실 중국에서도 제가 했는데 지금 미국이나 일본으로 많이 나가는 자갈 중에 하나가 오색 자갈입니다. 근데 흔히 오색 자갈 사가시고 나서 저희한테 문의하시는 분이 있어요. 어, 색이 비슷해요. 어, 비슷합니다. 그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어, 혼선 있으시면 안 돼서 그 설명을 드리고, 저희가 특히 강자갈을 이제 안 하잖아요. 강자갈이 너무 예쁜데 세척 문제에 걸립니다. 세척하는 게 너무 힘들고, 어, 저희가 그렇게 지시를 해도 지금 막 그게 중국에서 한 천 킬로미터 올라가야 되는데 천 킬로미터 가서 검수할 수도 없고, 그래서 강자갈은 지금 잠깐 스톱되어 있는 거고, 이게 내년부터 비치 자갈이라고 해변에 나오는 자갈로 바뀝니다. 기대하셔도 좋은데, 어, 지금 코스트 협상, 협상 중이라서, 가격 협상 중이라서 어, 조금 계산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색 자갈을 처음에 오셨을 때 요거 보여주십시오. 저는 이게 오색 자갈인데 처음에 포 뜯고 하시는 분이 있어서 영상을 제가 찍어야 되겠다 싶어서 찍는 거예요. 이게 오색 자갈인데요. 모든 자갈은요, 말랐을 때는 색이 비슷해요. 젖었을 때가 틀린 거라서 젖은 걸 꼭 보여드려야 되고, 그런 공간에 자갈을 써야 됩니다. 요게 지금 오색 자갈인데요. 이상하게 같다고 생각할 수도 있죠. 근데 물을 뿌리면 이제 어떤 색깔로 변하냐면 요렇게 제 색깔들이 이렇게 다 나옵니다.
보이시나요? 그래서 이거는 어항 같은 데가 넣으면 너무 예쁘거든요. 저희가 강자갈을 못하는 바람에 오색자갈을 더 추진해서 오는 거고요. 현재 오색자갈 안엔 이런 빛이 이런 색도 있습니다. 핑크 이런 색 굉장히 예뻐요. 오닉스 어떤 거는 옥, 옥으로 만들어진 색깔과 돌 자갈도 있어요. 이거는 자갈을 많이 썼기 때문에 여러 가지 자갈을 섞습니다. 근데 이 중에 레드를 들어갔더니 너무 밉더라고요. 그래서 레드만 또 빼고 아주 블랙을 넣었더니 또 미운 겁니다. 그래서 또 블랙을 빼고 저희가 지금 이 배합을 맞추는 거예요. 이런 거는 오닉스 계열 하고 이쁘죠. 막 이런 광도 이렇게 나고. 그래서 오색 자갈은 이렇게 물이 묻었을 때랑 물이 안 묻었을 때랑 이렇게 차이가 틀려요. 이쁘죠, 연님. 이것도요, 처음에 배합이나 이런 거는 제가 그 공장이랑, 어, 이 공장이랑 제가 이십 년 지기입니다. 지금 이십 년 넘게 사귀어오는 공장이에요, 중국에서. 그래서 이 자갈을 만들 때 이런 거 다 관여를 같이 하고 했는데 배합도 찾았는데 지금은 제가 찾은 배합이 일본으로 훨씬 더 많이 나갑니다. 그래서 저희 포장 오면, 어, 어제 레드 자갈도 마찬가지고 저희가 포장이 오면 이렇게 일본 걸로 썼는데 이건 양해를 구하셔야 돼요. 저희는 Made in China라는 것만 붙어 있으면 되기 때문에 그냥 갖고 옵니다. 그래서 오색 자갈이 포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어, 오색 자갈이 굉장히 예쁘죠. 오색 자갈 어찌 보면 시공되어 있는 거 한번 좀 보여드릴까요? 또? 아, 여기 있습니다. 회원님. 마술을 보여드릴게요. 마술을. 요거 블랙 디딤석이잖아요. 나무랑 요 사이에 어떤 형태가 나오는지 한번 보십시오. 그래서 자갈은 조금 정서적인 곳에 놓는 게 좋아요. 자, 보십시오. 색깔 바뀌는 거. 여기 이렇게 색깔 바뀌는 거. 이쁘죠? 아예 레드도 안 넣고 연핑크를 넣어가지고 굉장히 예쁩니다. 강자갈 정도 예쁘죠. 이렇게 보면은 너무 예쁘죠? 요게 이제 오색 자갈입니다. 그래서 이런 디딤석이랑도 어울리고 다 어울리는 건데 요렇게 다 어울리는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어제도 한번 설명드렸죠. 나는 이 색깔로 평생 쓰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저한테 문의도 합니다. 근데 그건 할 수가 없어요. 이 색깔로 평생 쓰실 수는 있습니다. 근데 톤당 삼백만 원이 넘어가요. 삼백만 원이 뭡니까? 사백만 원도 넘어야 될 수도 있어요. 이걸 완전히 이 색깔, 제 색깔이 나게 하려면 굉장히 비쌉니다. 그래서 제 색깔이 낼 수는 없어요. 그 요즘 혼자 생각을 하는데 원래 돌에다가 촛농 같은 거 바르면은 원래 색이 계속 보존이 돼요. 돌 광낼 때도 그러거든요. 근데 촛농이 아니고 무슨 약간 기름 성분이죠. 확 안 날아가는 거, 물은 날아가니까 없어지는 거, 그런 어떤 작업을 하면 좋을 텐데 이거는 뭐 냄새도 아직 기술적으로 해결은 안 됐는데 저도 고민 중에 하나입니다. 이 이쁜 색깔을 계속 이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고민하는데 아직은 역사적으로는 없어요. 어쨌든 물기가 날아가면 연해지는 거고 물기가 있으면 원래 색이 가는 거고.
그래서 제가 시공 추천하는 거는 물 많이 주고, 예를 들어 실내 정원, 그 다음에 요즘은 실내에다가 조그만한 냇, 냇물 같이 이런 것도 만드는 데가 많잖아요. 그 냇물 안에 이런 데는 백자갈, 흑자갈 쓰시면 안 돼요. 그게 꼭 오색자갈 이런 거 쓰세요. 이쁘게. 진짜 이쁘게 정원 이렇게 물 흘러가는데 꾸며놓고 그 물 안에다가 왜 백자갈, 흑자갈을 넣습니까? 얼마나 그 꾸미기가 힘든데. 그런 데는 꼭 오색 자갈, 레드 자갈, 컬러풀한 자갈 있잖아요. 그렇게 하고, 아, 저희가 아쉽지만 강자갈 같은 거 넣으면 너무 예쁜데요. 그런 물이 있는 곳에 이 오색 자갈 이런 거 넣으면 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이렇게. 너무 예쁘죠? 그 디딤석이랑도 요 나무랑 어울리는 거 보십시오. 요 나무랑 자갈이 어울리는 거 보세요. 이런, 이런 패턴이. 그래서 감성이 들어간다는 거거든요. 자재 안에는. 왜냐면 저는 이제 그 감성들이 많이 들어가길 원하는 사람 중에 하나고요. 요렇게 굽이굽이 어떤 흐름을 자갈도 이쁘게 쓴, 제대로 써야 이쁩니다. 꼭 필요한 공간에 써야 예쁘고. 그래서 오늘은 오색 자갈이 저희가 이제 한 컨테이너가 또 들어오고 있어서 자갈 홍보도 할 겸 같이 찍어드렸어요. 저희가 주로 하는 다른 자갈도 있지만 회원님들이 잘 모르는 레드 자갈, 오색 자갈이 너무 예뻐서 이렇게 영상으로 한 번 더 소개했고요. 어, 하나 더 이제 송이 자갈까지 설명을 하고 제가 소모품으로 또 넘어가야 되는데, 소모품으로 넘어가기 전에 또 보도블럭 쪽도 해야 되고, 회원님 어떻게 일 인 일 챌린지 하면 저는 삼 개월이면 끝날 줄 알았더니 이게 아니고 오 개월 갈 것 같아요. 매일 자재를 틀린 거 하는데도 이럽니다. 어, 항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관심 갖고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도 이쁜 자재 더 개발하려고 항상 노력할게요. 어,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